그런데 제 생각엔 수혜 지역이 더 있습니다. 인근 지역은 부동산 시장의 하방 압력에도 끝까지 버팁니다. 오히려 하방 압력을 뚫고 상승하죠. 3개월 단위로 계엄, 용산 토지제 지정, 정권교체, 6.27 부동산 대책 발표, 변동성 장세가 계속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검은발살쾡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제가 매수하려고 대기 중인 지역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그 지역은 바로 용산인데요. 용산 좋은 거 누가 모르냐, 뻔한 지역이지 않냐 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대답을 듣자마자 지금 사도 괜찮은 건가요? 라는 질문이 가장 먼저 떠오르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이번 상승장 때 일찌감치 올라서 이미 강남 3구와 함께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여 있었고 이제 서울 전역과 경기도 12곳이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여버렸잖아요. 맞습니다. 사실 강남 3구와 용산만 토허제로 묶였을 때는 확실히 다른 지역 대비 가격이 눌려 있었죠. 풍선 효과로 용산 바로 옆에 있는 마포구 가격이 청정부지로 올라가기도 했어요. 그런데 10, 15 부동산 대책이 시행되면서 상상 이상으로 토허제 지역을 넓혀버렸어요. 풍선 효과를 원천 차단하겠다며 서울 전역, 경기도 12곳을 한꺼번에 토허제로 묶여버렸죠. 지금 신문기사에 계속해서 보도되고 있는 것처럼 동탄 구리가 이번 규제의 수혜를 보면서 호가가 1, 2억씩 뛰고 있죠. 특히 동탄의 경우는 원래도 호재가 많은 지역이었는데 이번 규제로 풍선효과 수혜를 제대로 보고 있어요. 그런데 제 생각엔 수혜 지역이 더 있습니다. 이미 토허제로 지정되어 있었던 강남 3구와 용산, 특히 잠실을 제외한 송파구와 용산이 그 수혜 지역이라고 생각합니다. 기존 강남 3구와 용산만 토허제로 지정되어 있었을 때는 이 제도가 이 지역들을 페널티로 작용했었죠. 그런데 이번 규제로 서울 전역, 경기도 일부까지 같은 조건 아래 놓이면서 이제는 오히려 페널티가 사라진 지역이 된 겁니다. 강남구, 서초구, 송파구, 잠실이야 페널티가 사라진다고 해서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금액이 아니고 잠실의 송파구, 용산에는 그래도 아직 비벼볼 아파트들이 남아있어서 이번 규제가 오히려 이 지역에는 집값 상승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렇다면 용산이 향후 가장 많이 오를 지역이냐? 놀라실 수 있겠지만 그건 아닙니다. 투자자 입장에서 원금 대비 수익률로만 봤을 때 서울에는 아직 용산보다 상승 가능성이 큰 지역이 꽤나 있어요. 구독해주시면 앞으로의 영상에서 수익률 관점에서의 저의 관심 후보지들을 공개하겠습니다. 그럼 넌 왜 용산을 1순위로 고려하냐? 라고 하시면 제가 이번 매수 계획에서 전제했던 조건들을 설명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먼저 갈아타기를 최소화할 것. 현재 제 투자 포트폴리오상 부동산 투자보다 수익률이 좋을 것으로 판단되는 투자 자산은 그대로 두고 나머지 자산 내에서 조달 가능한 현금성 자산으로 상급지에 진입하는 것은 어렵습니다. 따라서 저는 부모님과 지분 투자의 형식으로 주택을 매입할 예정이에요. 그렇게 되면 부모님 연세도 있으시고 하니 갈아타기를 통해서 자산을 부풀리는 것은 무리라고 판단을 했고 앞으로 지속적인 호재가 있어서 10년, 20년 실거주를 하여도 집값이 꾸준히 상승할 곳을 찾게 되었죠.
두 번째, 부동산 하락장 때 하락 가능성이 가장 낮은 곳 중 한 곳을 택할 것. 제 자금만이 아닌 부모님 자금도 투입되는 만큼 상승 가능성보다는 하락 가능성을 더 중요하게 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부동산 시장은 언제나 폭등 뒤엔 조정이 왔습니다. 특히 저는 2030년 후에 부동산 시장은 하락 가능성이 매우 크다고 생각합니다. 매우 긴 하락장이 올 수도 있다고 생각하고요. 그 이유는 제 채널을 구독해주시면 차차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하락장에도 버틸 지역을 찾게 되었죠. 그런 면에서 용산은 서울의 어떤 지역보다도 하락 가능성이 낮은 지역입니다. 바로 단군 이래 최대 개발사업 용산국제업무지구 때문입니다. 이 개발 계획에 대한 자세한 이야기는 향후 차차 다루겠습니다. 여러분, 서울에서 가장 집값이 높은 곳을 봐볼까요? 서초구, 강남구, 송파구의 잠실 모두 업무지구를 끼고 있거나 업무지구 바로 옆에 주거단지죠. 종종 우리나라 집값이 일본을 따라갈 것이다 라고 주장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저는 그분들 의견이 완전히 틀렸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다만 일본의 무너진 부동산 시장 속에서도 여전히 집값이 천정부지로 상승하는 곳들이 있어요. 바로 도쿄, 특히 중심 5구, 치요다, 추오, 미나타, 신주쿠, 시부야입니다. 이 지역들은 모두 도심 업무지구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죠. 결국 업무지구 인근 지역은 부동산 시장의 하방 압력에도 끝까지 버팁니다. 오히려 하방 압력을 뚫고 상승하죠. 저는 이런 곳이 국제 업무지구가 조성될 용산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왜 지금이냐? 더 빨리 살 수도 있었을 텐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타이밍을 놓쳤습니다. 제가 건설업계에 종사하다 보니 부동산 시장이 조금씩 살아나고 있다는 신호는 2023년 중반에 이미 일찌감치 포착했습니다. 그러나 정상적인 흐름에서 완전한 상승세로 분위기 전환이 되는 데에는 적어도 2, 3년 이상은 걸릴 것이라고 생각을 했죠. 그런데 그 사이에 갑자기 12.3 계엄이 터졌고 갑작스럽게 정권이 바뀌어버립니다. 정책 기조가 재정 확대로 급격하게 바뀌어버린 거예요. 그리고 그 사이에 25년 3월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시점에 갑자기 용산구가 강남 3구와 함께 토지거래 허가제로 묶이게 됐죠. 3개월 단위로 계엄, 용산 토지제 지정, 정권교체 6.27 부동산 대책 발표, 변동성 장세가 계속되었습니다. 대출 조건, 실거주 요건 등도 계속해서 바뀌었죠. 그러니 여러분도 만약 이번에 기회를 놓쳤다고 생각되시더라도 절대로 자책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잘못이 아닙니다. 이 큰 변동성 앞에서 전 재산이 걸린 결정을 빠르고 정확하게 할 수 있는 사람은 몇 없습니다. 정책이 바뀌는 동안 저도 수없이 전략을 수정했습니다. 원래는 제 자금만으로 전세를 끼고 사려고 했으나 토허제로 묶이며 갭투자가 불가능해졌고 대출 한도도 줄어들었습니다. 다시 부모님 자금을 합쳐서 이동하는 전략을 세우고 부모님을 설득하는 시간이 소요됐습니다. 설득 후에는 기존 부모님 집이 팔리지 않고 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이 용산 진입을 위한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하기에, 용산은 더 이상 크게 집값이 하락할 가능성이 없다고 생각하기에 무리해서라도 매수하려고 계획 중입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리자면 제가 용산을 선택한 이유는 제 상황에 맞는 최적의 선택이었을 뿐입니다. 각자의 여건, 자금, 인생 계획, 생활 반경에 따라 최선의 지역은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누구에게도 1등의 투자처는 없어요. 저 역시도 저에게 최적화된 지역을 찾기 위해서 9년 전부터 전국으로 임장을 다녔고요. 구독과 좋아요를 해주시면 용산 외에도 제가 관심 있게 봐왔던 여러 지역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